에이, 뭔 유에프오예요.
아들내미가 어제 봤대.
애가 거짓말을 안 해.
안녕하세요.
아이고 민지씨, 여기가 오늘부터 민지씨 자리예요.
편하게 짐 정리하고 계세요.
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여기가 학교인 줄 아나? <laughs> 꼴값은.
왜 하필 여기 온 거예요?
네?
아직 늦지 않았는데 나였으면 지금 당장 런쳤어요.
뭔 들어오자마자 관두라면 어떡해. 어떻게 온 회사인데. 해보자. 할 수 있다.
민지 씨는 출근이 아니라 환기시키러 온 것 같지 않아요? 아예 공기가 달라졌다니까요.
집에선 마누라, 회사에선 칙칙한 것들만 보다가 아, 민지 씨 보니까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잖아. 아우 좋아. <laughs>
솔까 예쁘긴 한데 갈아엎은 거잖아. 걔 웃을 때 봤음? 얼굴 근육이랑 따로 놀던데.
그니까 남직원들한테 눈웃음 치는 것도 봐요. 아니 여기 다 개저씨들인데 뭘 그렇게 쪼개는. 그리고 개저씨들이 터치하는 것도 은근 즐기는 것 같다니까요.
뭐야 민지씨? 민지씨 자리 왜 이렇게 밝아? 얼굴 때문에 밝은 건가? 화사해서?
네. <laughs> 우리 민지씨 형광등이 질투하겠다 진짜. <laughs> 어이구야. 김현주씨 자리등은 왜 이리 컴컴해? 등 바꿀 때 됐나?
아니 과장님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왜 시비세요?
다리가 컴컴해서 그런 거지. 시비를 언제 걸었어? 등 바꿀 때 되면 말만 해. 직접 갈아줄게. 요즘 과장이 별걸 다 하지?
참 어이가 없어서 진짜.
전현 때문에 개저씨들이 나사가 빠져가지고.
잠시 회사 뒤편으로 나와봐요.
저 어쩐 일로?
김민지 씨는 여기가 학교처럼 보여? 출근해서까지 애교 떨어야 속이 시원해?
아, 그, 그렇게 보였다면 죄송해요. 조심하겠습니다.
얼굴 믿고 설치긴. 몸매는 다 처져갖고.
아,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죠. 죄송해요.
현주씨 거기서 뭐해 민지씨랑?
아, 별거 아니에요. <laughs>
아니긴. 딱 봐도 질투나서 꼽주는 것 같은데. 민지씨 이리 와 빨리. 나온 김에 일구한테 밥이랑 물 좀 채워줘요. 민지씨 갑시다.
재수 없는 년. 내 말 안 끝났는데 가란다고 가? 두고 봐. 차근차근 아작 내줄 테니까.
민지씨, 현주씨 너무 신경 쓰지 마. 민지씨가 이뻐서 질투해서 그래. 알았지? 아이고, 근데 우리 민지씨 어깨가 완전 돌덩이네. 이런 건 내가 잘 푸는데. <laughs> 일하면서 어려운 건 없어요?
아, 과장님, 이 함수가 좀 어려워서요. 엑셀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?
과장님은 엑셀 잘 몰라요. 컴맹이라. 엑셀은 우리 회사에서 내가 제일 잘 알지. 내가 도와줄게.
에휴, 잘났다 아주. 엑셀 하나 할 줄 안다고 잘난 척은.
와 진짜 여자 위신 떨어뜨리려고 온 거야 쟤는? 저걸 왜 다 받아줘?
그니까요. 영포티들 꼰대 냄새 풍기면서 난리치게 생겼네.
잘 지켜지던 회사 기강이 전현 때문에 무너지는 꼴 볼 순 없지. 본때를 보여줘야겠어. 그치?
이 기집애만
아니었어도 우현 대리님은 나랑...
자발적 퇴사시켜줄게. 먼저 인수인계 받은 자료들 싹 다 지워드리고.
뭐야? 이게 무슨 김민지 얘 사이비야?
선배님, 여기서 뭐 하세요?
어? 아니, 그게 아니라.
이런 곤란한데. 이거 규칙 위반이에요.
김현주 씨 오늘 무단결근?
아니요, 관둔 것 같던데요. 아침부터 계속 전화했는데 전화도 안 받아요. 카톡도 씹고.
에휴, 요즘 엠지들이 다 그렇지 뭐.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냅다 추노나 하고 뭐 잘 됐지. 퇴직금도 굳고. <laughs> 아이쿠, 우리 민지씨. 나 민지씨 생각하고 있었는데 퇴근이 딱 겹치네. 뭐야 이거 시끄럽게. 둘이 해봤자 백 킬로그램도 안 넘겠구만. <laughs> 난 말이야, 우리 민지씨랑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야.
네?
데이트 데이트. <laughs> 내가 뭘 해보겠어, 데이트지. 더 원하면 나야 좋고. 이참에 나랑 한번 데이트나 할까? 응? 아, 내가 윗선에 잘 말해서 정규직 시켜줄 테니까.
아, 과장님 이러시면 곤란해요.
이런 기회 자주 오는 거 아니거든. 내가 말이야, 내 애인한텐 잘해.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자상하고. 민지씨가 나랑 애인 사이 하면? 에이, 다 봤네. 무튼 생각해봐.
저 과장님, 그럼 주말에 어때요? 제가 봐둔 곳이 있는데 거기 가실래요?
아, 좋지 좋지. 우리 민지도 나한테 마음이 있었구나. <laughs> 나 주말에 등산 가. 못 들어가. 본원대로 십칠 맞는데 왜 이런 데로 불렀어? 아, 민지는 어둠 속 플레이를 좋아하는 건가? <laughs> 뭐, 뭐야 이게? 민지야! 우리 민지 어딨어?
과장님도 민지씨 만나기로 한 거죠? 우리 다 민지씨 만나기로 한 거예요.
완전히 속은 거라고요, 김민지한테!
오, 말도 안 돼. 나랑 단둘이 만나기로 했잖아. 민지야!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? 이렇게 가벼운 애였어?
김, 김민지 씨, 뭐 하자는 거야?
민지씨, 우리 말로 합시다. 이것 좀 풀어봐봐.
민지야, 나 애가 둘이야. 우리 애들 지금 집에서 나 기다리고 있다고. 이것 좀 풀어.
애 아빠가 딸뻘되는 신입한테 찝쩍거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어때요? 좋아요? 묶여있는 상태에서 당하는 거?
그, 그치, 좋아하긴 하는데.
과장님, 뭘 좋아해요? 이 여자 제정신 아닌 거 같...
가만히 있어봐. 이제
내 차례잖아. 탐욕과 추악으로 찌든 것들아!
인천의 한 폐공장, 정체불명의 뼈들이 발견됐습니다. 일각에서는 외계인의 소행이 아니냐.
야! 일하는 회사에서 텔레비 좀 꺼! <clears throat> 오늘 면접 오신 분이죠? 앉으세요.
안녕하세요. 김선혜입니다.